오케이. 선곡인데 범수 오빠가 여름 안에서 듀스 거를?
범수가 대단한 것 같아요. 내가 볼 때 장르를 넘나는 정도가 아니고 아무튼
여기서 인정하시면 안 돼요. 밟고 올라가시면
뭐 밟고 올라가더라도 뭐.
여름 안에 듀스 여름 안에서? 범수가 물 만났어 요새. 아, 지난주에 한번 성공하더니 님과 함께를.
여기 봐봐, 밴드 안에 까혼이랑 콩가가 있어.
어.
뭔가 이렇게 이 퍼커션 사운드가 많이 들어간다는 거지.
야.
오늘은 YB가 정말 신나게
커피 한 잔 진짜 하고 싶었거든요.
커피 한 잔을 이렇게
네. 도현이 형이 아.
펄 시스터즈가 불렀던 커피 한 잔을 선곡해왔습니다.
한 잔 시켜놓고 그대 올 때를 기다려봐도.
저희가 뭐 신중현 선생님 너무 존경하는 정말 대선배님이시고 항상 이 곡을 한번 해보고 싶은, 해보고 싶은데라는 꿈을 꾸었기 때문에.
피에로는 우릴 보고 웃지라는 곡인데요. 이 노래는 제가 선곡한 곡은 아닙니다. 저희 편곡자님의 간곡한 한풀이 음악입니다.
난 차라리 웃고 있는 피에로가 좋아.
내가 항상 여기 서 있을게. 걷다가 지친 네가 나를 볼 수 있게.
일단 제가 제일 정말 좋아했던 곡이고요. 옛날에 그 가요 톱텐에서 많이 나왔던 그 당시 이제 제가 초등학교 때 테리우스였잖아요. 그때는 막 락커 흉내 내면서 불렀지만 사실 요번에는 다른 분위기의 방향으로 좀 편곡을 했어요.
제가 한참 그 고등학교 수학여행 다니고 부모님 말씀 안 듣고 <laughs> 막 했던 그 시절에 어 뭔가 설레이는 그런 에너지가 되어줬던, 또 여름이 되면 항상 어 들리는 노래 중에 한 곡인데.
음악적으로 마이너 발라드라고 부르잖아요. 박효신 같은 그런 톤에 정말 울면서 진한 그런 노래를 한번 도전해보고 싶었어요.
새 가수가 슬픈 인연, 이별 여행.
아, 슬픈 인연 이거 진짜 하고 싶었던 노래인데.
누님이 저 슬픈 인연이요?
네.
아, 잘 어울리신다.
또 한 분이 누구지? 다른 한 분이 누구세요?
저도 몰라요.
다시 돌아올 거야. 그러나 그 시절에 너를 또 만나서
처음 그 출연하는데 가장 그래도 나다운 Jang Hye-jin 다운 노래를 처음엔 들려드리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슬픈 인연을 고르기도 했어요.
언제까지 너에게 좋은 기억만을 남기고 싶어. 이제는 모든 걸
언젠가는 제가 만약 리메이크를 하게 되면 이 노래를 한번 해야지라고 이렇게 생각을 해놨, 해뒀던 곡이에요. 약간 그 가사 속에 숨겨진 그 애틋한 그 이별이 전달이 좀 과연 될까 안 될까에 대한 그 걱정이 좀 있고요.